안녕하세요. 연꼴님들, 연잘님들, ESTJ 희원쌤입니다. 제 MBTI 영상이 용하기로 소문난 거 다들 알고 보시는 거죠? 오늘도 정말 딱 핵심만 짚어드릴 거예요. 나머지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한 번씩 챙겨드릴게요. 그러면 4만 시간의 지혜 지금 바로 전달을 해드릴게요. 집중! 쫙!
ISFJ와 잘 되고 싶은데 분위기상 어떻게 다가가야 할지를 모르겠나요? 혹은 다시 사귀고 싶으신데 단호한가요? 그건 이유가 있습니다. 이런 고민 있으신 분들 특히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자, 잇프제의 가장 큰 특징이 뭘까요? 그건 바로 눈에 잘 안 띄게 행동을 한다는 거예요. 조용한 편에 주목받을 만한 행동을 거의 안 해서 내성적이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의외로 잇프제 분들은 반전 매력의 소유자예요. 어떤 반전 매력이냐? 친해지면 활발하다라는 점이에요. 흔히 아싸들 중에 인싸, 인싸들 중에 아싸라는 말로 설명이 되는 분들이고 두루두루 잘 지낸다 라고 보일 수 있어요. 그래도 역시 I, 내향형이다 보니까 생각보다 사람을 좀 가리는 타입이기는 해요. 또 누군가 사람이나 반려동물 등을 돌보는 일을 굉장히 좋아하고 잘하는 선량한 분들이에요. 자, 제가 지난번에 ENFP 영상에서 소구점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요. 이런 잇프제의 소구점은 뭘까요? 그건 바로 절대 상처받지 않는 거예요. 이분들은 상처를 진짜 극심하게 피하는 유형이거든요. 아니 사람이면 누구나 상처를 싫어하죠? 상처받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잇프제는 좀 다른 분들에 비해서 조금 더 상처를 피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연애 자격 유튜브를 좀 보신 분들이라고 하시면 방금 제 이 설명을 듣고서 공포회피 유형을 떠올리실 수도 있는데요. 네, 맞아요. 잇프제 또한 애착 유형상 공포회피일 가능성이 높은 분들이에요. 만약에 여러분의 잇프제가 공포회피 유형이다 라고 하면은 좀 어느 장단에 맞추라는 거지? 싶은 변덕을 여러분이 옆에서 경험을 해보셨을 수 있어요. 공포회피 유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 칼럼 보시면 되시거든요. 추천 칼럼 하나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해드릴 테니까 꼭 보세요. ISFJ랑 잘 지내는 데에도 재회에도 꼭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분들이 유독 다른 사람보다도 상처를 받는 걸 피한다라는 거는 다 이유가 있어요. ISFJ만의 상처받은 경험들이 쌓여서 좀 소심하게 행동하더라도 자기를 지키려는 행동이구나라고 알아주시면 좋아요. 그래서인지 오늘 상처를 받을 수도 있는 스케줄이 있다? 성격 안 맞는 사람이랑 만날 예정이다? 라고 하면은 이분들이 갑자기 <laughs> 나가야 되는데 컨디션이 급격하게 안 좋아지세요. 실제로. 그래서 막 나가는 걸 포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몸도 아프시기도 하고요. 아까 제가 잇프제가 사람을 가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내향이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이렇게 막 안 맞는 사람이랑 봐야 할 일정이 있으면 <laughs> 몸까지 안 좋아질 정도로 이분들이 사람을 가려요. 남들보다 상처받는 걸 진짜 너무나 극심하게 피한다라는 게 무슨 말인지 좀 이해가 가시죠? 그러면은 이런 잇프제가 가장 질색하는 상황은 언제일까요? 아까 이분들 주목받는 거 싫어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안 맞는 사람이랑 마주칠 가능성이 있는 일정이 오늘 있으면 오늘 몸이 아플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 두 개를 섞어볼까요? <laughs> 안 맞는 사람과 얼굴을 볼 수도 있는 수업이나 모임에서 발표를 해야 된다? 이거는 상상만 해도 최악일 거예요. ISFJ가 생각하는 상처라는 거는 갈등이 발생이 된다. 요 정도 수준도 진짜 너무나 생각도 하고 싶지 않은 그런 수준일 거기 때문에 잇프제 분들이랑 여러분이 잘 지내고 싶으시면은 나랑은 갈등 생길 일이 전혀 없어 라고 느끼게끔 해주시는 게 진짜 도움이 돼요. 그리고 어쩐지 잇프제가 나랑 만날 일이 있을 때마다 막 몸이 아프다고 미안하다고 한다면 내가 잇프제한테 어떤 이미지였나 좀 잘 생각을 해보시기를 바라요. 그리고 또 하나, 완벽주의자 기질이 있어요. 완벽하지 않을 거면 내가 시작도 하지 않는다, 이런 철칙을 갖고 있을 확률이 진짜 높은데요. 약점이 있다면 절대 들키지 않으려고 진짜 보이지 않는 노력을 필사적으로 하는 유형이 잇프제 유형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약점을 들킨다면 생각도 하고 싶지 않아요. 여기서 잇프제와 친해지고 싶다면 꿀팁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여러분이 이성적으로 잇프제랑 친해지고 싶다고 하시면 ISFJ 분들의 연애 특징을 잘 아셔야 되는데요. 잇프제는 아예 모태솔로거나 혹은 그냥 짧은 연애만 드문드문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아니면은 좋은 사람이랑 되게 안정적으로 잘 만나고 있거나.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은 잇프제는 SJ가 메인 글자인 보수적이고 안정을 추구하는 유형이어서 연애랑 결혼을 묶어서 생각해요. 연애, 결혼 따로 이런 마인드가 좀 없는 편이에요. 즉 생각이 돼야지 진지하게 만난다는 거고 사람이랑 가까워지는 것 자체에 굉장히 신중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다른 유형과 달리 좀 이런 차이가 있구나 라는 걸 알고 여러분이 접근을 하시면 이 사람의 마음을 얻어내는 과정에서 좀 덜 상처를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람을 믿고 마음 주는 게 오래 걸리는 타입이구나 하고 꼭 머릿속에 저장해주세요. 또 대신에 한 번 빠지면 의외로 꽤나 헌신하는 타입이기 때문에 사귀기 전에 여러분이 공들일 가치는 진짜 충분히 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잇프제한테 호감을 빨리 얻는 꿀팁, 이쯤에서 제가 두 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약한 존재한테 다정한 모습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반려동물이나 아이들 혹은 노인이나 장애인 등등을 보살피고 챙기는 모습을 보여준다든지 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사람을 믿기까지 잇프제는 오래 걸리잖아요. 이 잇프제한테 신뢰 점수를 초반에 크게 쌓는 방법인데요. 잇프제가 믿는 사람으로부터 소개를 받는 식으로 첫 만남을 세팅을 할 수 있다면 초반부터 신뢰 점수를 정말 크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호감도가 100인 상태에서도 정말 짜게 식어버리는 꿀팁 아닌 <laughs> 꿀팁도 있는데요. 이건 알아두고 조심하셔야겠죠? 잇프제한테 칭찬을 하실 때 착하다라는 쪽으로 하실 수가 있어요. 맞아요. 실제로 잇프제가 순한 건 맞아요. 갈등을 싫어하고 주목받는 걸 안 좋아하기 때문에 튀게 행동을 잘 안 하니까요. 그런데 착하다는 말은 진짜 싫어해요. 극혐해요. 인간관계에서 당한 게 많은 잇프제한테는 그 착하다는 말이 너님 만만하시네요? 이렇게 들리기 때문에 열심히 쌓으신 호감을 한 번에 이 말 한마디로 무너뜨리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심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특히 잇프제분들은 대화 유형도 플라이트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만약에 시비를 걸거나 싸움을 거시고 그러면은 <laughs> 안 돼요. 이별당해요. 그리고 이거는 데이터로 뽑아본 잇프제의 대표적인 이별 원인인데요. 첫 번째, 보수적이고 유흥을 좋아하지 않은 잇프제는 무거운 사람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그에 비해서 당신이 너무 가벼워서. 두 번째, 창피함을 못 참는 잇프제에게 공개적인 망신을 준 경우. 세 번째, 갈등을 풀지 못한 경우. 네 번째, 당신이 다정하고 책임감 있는 배우자로서 인식되지 않아서. 다섯 번째, 감정이 매우 섬세한 타입인 잇프제를 충분히 배려해주지 못해서. 충분히 납득이 가는 내용들이죠. 여기서 재회 꿀팁. 이런 잇프제랑 여러분이 이별을 했다면 아마 잇프제가 굉장히 단호할 수 있어요. SJ가 메인 글자인 이렇게 보수적인 유형은 미래가 그려지지 않는 사람과의 관계를 오래 지속하지 않아요. 또 잇프제가 망신을 당한 경험과 여러분이 연결이 되어 있다면 여러분의 존재 자체가 잇프제한테 트라우마로 다가올 수도 있어요. 원인이 뭐가 됐든지 간에 잇프제가 이제 이별을 하고 여러분이랑 다시 만나려면은 여러분을 다시 믿을 만한 근거가 꼭 필요해요. 사람을 쉽게 믿지 않은 잇프제잖아요. 큰 맘을 먹고 여러분을 믿어본 건데 결과가 어때요? 나를 믿어봤자 결국 별로다 라는 걸 여러분이 행동으로 보여준 상태에서 무작정 그냥 매달리신다고 하시면 잇프제는 더 먼 곳으로 도망칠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제가 진짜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진짜 너무나 간절해가지고 재회를 하고 싶어서 하신다는 말에 이런 내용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앞으로 잘할게. 한 번만 믿어줘. 나 많이 바뀌었어. 내가 바뀔게. 여러분, 양치기 소년 얘기 다 아시죠?
이 말을 양치기 소년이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때요? 믿으시겠어요? 저런 말은 안 바뀐 사람들이나 하는 거예요. 안 그래도 사람 믿는 게 오래 걸리고 안 맞는 사람을 만나는 거는 연애가 아니어도 기가 빨린다고 느끼고 아프기까지 한 사람인데 그런 사람이 어떻게 나를 다시 믿게 만들어야 될까요? 이런 결과를 내보신 적이 없으면 당연히 감이 없으실 수밖에 없고, 잇프제처럼 섬세한 사람에게 감도 없으면서 일단 매달리신다고 하면 그거는 재회고 관계 회복이고 그런 게 아니라 영원한 이별로 가는 길일 수 있어요. 정말 조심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싶으실 수도 있어요. 우리 잇프제에 대해서 여러분이 더 자세하게 알고 싶다고 하시면 정말 용한 영상이 따로 있어요. 제가 초창기에 MBTI별 특징 시리즈 올려드렸을 때 인기가 정말 폭발적이었거든요. 용하다고? 성격이나 이별 원인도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렸고 잇프제랑 재회하는 방법도 좀 더 구체적으로 풀어드렸기 때문에 정말 이 기회에 관계를 제대로 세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놓치시면 후회하실 거예요. 그리고 너너문학과 재생 목록에 있는 너특강도 여러분 꼭 보셔야 돼요. 잇프제처럼 기질이 좀 예민하신 분들이랑 대화를 하실 때 특히 좀 잘 받아들이기 어려울 것 같은 주제, 특히 이렇게 이별한 상황에서 다시 만나자고 하실 때는 너는 진짜 필수거든요. 만약에 특히 여러분이 남자예요. 남잔데 여자친구가 아, 오늘 진짜 너무 힘들다라고 말을 했을 때 힘들면 얼른 쉬어라고 말씀하시는 분이시라고 하시면 이건 진짜 여자분 입장에서 공감 능력 제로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너는 배우셔야 돼요.
저는 재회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죠? 하는 고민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질문 되게 많이 남겨주시던데 좀 더 정확하고 빠른 응로는 진단지를 제출을 해주시면 돼요. 진단지는 고정 댓글 링크에서 상황 남겨주시고 카톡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댓글 이벤트 하고 있어요. 저에게 직접 상담을 받으실 행운의 3인방. 저도 너무나 기대가 되고요. 이벤트 공지 내용 꼭 참고를 해주세요. 오늘도 정말 딱 핵심만 알려드리려고 저 되게 많이 노력을 했는데 어떠셨나요? 공감 갔던 이야기나 깨달으셨던 내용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콘텐츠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고 하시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